자, 우리가 그 저번 시간까지 이제 이 암의 발생 원인, 또 암이 저, 전이가 되고 또 이제 전이된 암이 <clears throat> 다시 이제 재발을 일으키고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저기 저기
<laughs> 그 과정을 이제 거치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이걸 이제 예방할 수 있을까, 다시는 재발이 안 되고 좀 더 치료를 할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많은 고민도 하고 앞으로 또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부분이 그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발바닥이 시려가.
그래서 사실 이제 뭐 <clears throat> 암이 발생되고 전이 재발이 되고 이러지만은 결국은 이걸 막을 수 있는 거는 의사가 막아주지를 못해요. 본인이 스스로 그걸 이제 이 <clears throat> 몸 관리를 잘하고 해서 암을 억제하는 그런 이제 방법들을 나름대로 잘 찾아서 해야 되는데, 그게 사실 어느 정도 알고는 있어요. 하지만 이제 방법이라든지 해야 되는 건 아는데 방법 또 실천을 하려면 몸이 힘들어. 아, 운동해야 되는데 다 알아요. 운동 중요한 거는. 또 운동 나름대로 또 하기는 해요. 그런데 그걸 이제 꾸준히 못하고 <clears throat> 어저께 이제 광주에서 외래로 오신 분이, 아, 원장님, 약을 먹고 하는데도 요즘 굉장히 많이 피곤해요. 아, 아침에 일어나면 식은땀도 나고 수술한 지 지금 삼 개월이 지났는데 몸이 왜 이래 회복이 안 될까요? 그래서 뭐 운동 열심히 한대요. 그 먹는 것도 뭐 야채로 해서 잘 드신대요. 그리고 나름 <clears throat> 그 밑에 있는 요양병원에서 뭐 면역치료도 하고 온열치료도 하고 열심히 하는데 몸이 개운해지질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면은 이 개운해지지 않을까? 나름대로는 굉장히 열심히 하는데도 불구하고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물어봤어요. 그 식사는 어떻게 하시냐 이러니까, 아, 뭐 좋은 거 이제 해서 뭐 병원에서 이 주는 음식 잘 먹고 그 음식에 따라서 또 이제 이 나름대로 뭐 이 야채도 자기가 많이 먹고 고기 같은 건 거의 적게 먹고 이렇게 이제 잘 관리를 하는데도 몸이 회복이 안 돼서 불안하다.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어제 외래로 온 거는 삼성병원에서 이제 삼 개월 진, 수술하고 삼 개월 지나면은 또 검사를 받잖아요. 이제 검사를 받았는데 <clears throat> 수술한 부위는 이제 깨끗하고 잘 나았다. 근데 아직까지 이제 안쪽으로는 이제 염증이 남아있다. 그래서 이제 좀 조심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듣고 왔대요. 그래서 그러면은 <clears throat> 운동을 어떻게 하시냐 이러니까 하루에 만 칠천 보, 팔천 보 이래 걷는데요. 왜? 지금 수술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렇게 너무 무리하게 되면은 오히려 몸에 진이 빠진다. 그러니까 운동을 하고 나면은 개운해야 되는데 몸이 무거워 죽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운동이 너무 과하신 거다. 그거는 방법이 잘못된 거다. 그러니까 운동을 너무 무리해서도 안 되고 또한 너무 안 해서도 안 되는데 <clears throat> 본인은 이제 빨리 몸이 찌부둥하고 안 좋으니까 계속 회복하려고 열심히 하는 거예요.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게 <clears throat> 안 하니만 못한 이런 이제 이 경우가 생긴 거죠. 자, 상품이 있습니다. <laughs> 제가 저번에 그 양생법 이야기하면서 했죠. 이게 너무 많이 먹거나 너무 운동을 많이 하고 이러면은 안 하니만 못하다. 사자성어로 뭡니까?
과유불급!
아, 교수님 역시. 예, 손, 손도 좀 먼저 들었어. 예. 아, 교수님, 이 뭐, 이 최고 좋은 거 드려야 되겠다. 이야, 예, 예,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나 정말 기출문제 없다.
그 이게 과유불급이라는 게 사실 차라리 안 하고 가만히 있었으면은 몸이 더 빨리 회복이 됐을 텐데 본인은 이제 어떻게 하든 빨리 어떻게 해보려고 막 열심히 너무 하다 보니까 오히려 진이 빠져가지고 더 이제 뭐 식은땀 나고 아침에 일어나면 몸도 무겁고 밥맛도 없어지고 이래도 자기는 이제 억지로 한 것이 그런 방법은 좋지 않다.